아, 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들어왔네요. 와, 이게 산둥루농 핸디 후반 사십칠 분인가요? 거의 버저비터 골이 나오면서 간신히 핸디승을 챙겼습니다. 제가 이 팔월달 들어가지고 핸디승 때문에 못 먹은 게 좀 몇 개 있거든요. 일반승 가져갈 거를 핸디승 가져가지고 못 먹은 게 몇 개 있는데 오늘은 들어왔네요. 아, 핸디승 가져가면 이게 살 떨려가지고 이게, 아. 아무튼 뭐 들어왔네요. 핸디승이. 팔월달에, 팔월달에만 한 두 차례 못 먹었나? 이게 핸디, 핸디 때문에. 아무튼 간에 일단은 들어왔습니다. 일단은 들어왔고. 아무튼 간에 뭐 이제 <clears throat> 프로토를 이게 종이로 살 걸 그랬어요. 이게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배트맨으로 끝냈는데, 역시 이 복권은 이 종이로 사야 이 제맛, 제맛이거든요. 약간 이 아날로그적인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저도 웬만하면 이제 종이로 좀 구입을 하려고 그러는 편입니다. 뭔가 이 배트맨으로 베팅을 하면 뭔가 기계적인 느낌이 나요. 일단은 저도 이제 좀 종이로 좀 구입을 많이 하는 편인데 오늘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. 하여튼 간에 오늘은 들어왔습니다. 일단 내일 또 가봐야죠. 일단은 삼, 지금 삼 승 십이 패인가요 이제? 삼 승 십이 패. 이제 수익금이 이제 한 자리 숫자로 이제 접어들었습니다. 이제 마이너스 칠만 원 정도로 이제 떨어뜨려 놨거든요. 그래서 한번 최선을 한번 더 다해보겠습니다. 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팔월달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남은 기간 동안은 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들어왔다는 하나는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저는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